안녕하세요. 쏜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홍감자 캐려고 홍감자 밭에 왔는데 홍감자 밭이 아니라 완전 풀밭이에요. 그래서 어디가 홍감자 <laughs> 감자가 있는지 어디가 풀인지 당최 구분이 안 가요. 그래서 이제 홍감자를 심어놓고 유기물로만, 여기 이 밭은 계속 이제 유기물로 감자 캐고 콩 심고 또 감자 캐고 콩 심고 이렇게 거듭 이제 2년째거든요. 이렇게 자연농으로 그냥 키우는 밭인데 워낙에 봄에 비가 자주 와서 그런지 풀이 너무 자라서 그렇지 나름대로 그래도 밭은 많이 좋아졌거든요. 근데 <laughs> 제가 풀 관리를 안 하고 너무 이제 힘이 들어서 그냥 한번 유기물 멀칭해주고 그냥 자연 방임형으로 키웠더니 풀이 감자보다 더 많이 자라버렸어요. 그래서 감자 찾기가 힘든데 그래도 구석구석에 감자들이 있답니다. 보시면 감자들이 있어요. 있는데 <laughs> 이제 오늘 일요일부터 여기도 장마권에 들어가서 이제 오늘 다 캐려고 그러거든요. 또 혼자는 도저히 못 캐겠어서 이제 영감한테 얘기해가지고 헛골에는 지금 먼저 예초기로 풀을 베어놨어요. 그리고 이제 감자를 캐려고 한답니다. 감자는 홍감자를 심어놨는데요. 저는 이제 뭐 따로 비료를 한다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바로 콩, 작년에 여기서 이제 콩을 재배했었거든요. 그래서 콩 재배하고 바로 이제 감자 심은 곳이라서 <laughs> 잘 자랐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풀이 더 많고 이건 감자인 줄 알았더니 풀이네요. <laughs> 아, 감자 나오네. 보이시죠? <laughs> 이게 감자가 캐는 재미가 있어요. 근데 저 위에 밭은 똑같이 자연농으로 키웠는데도 전부 잔따마예요. 근데 여기는 이제 굵네요. 아, 근데 하나밖에 안 들었나 봐. 아, 여기 또 있다. 와, 엄청 굵어요. <laughs> 제가 좀 늦게 심었거든요. 여기는 좀 늦게 심고 그냥 방치해 놨어요. 와, 이것도 굵다. 이렇게 오늘은 홍감자를 캘 거예요. 홍감자 예약을 받았는데 다 되려나 모르겠어요. 위에 밭에 4골이나 심었는데도 한 상자, 굵은 게 한 상자도 안 나왔어요. 근데 여기는 제법 그래도 다마가 굵네요. 거기는 완전히 잔잔바리. <laughs> 근데 여기는 이제 굵어서 캐가지고 4상자 보내드리고 여유가 되면 또 판매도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그렇게 여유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. 여기 있네. <laughs> 유기물 멀칭만으로 심어도 이렇게 감자는 잘 들어요. 그리고 보시면 <clears throat> 근데 숫자가 많지는 않아요. 두 개 하나 알아 들었었나 봐. 근데 차라리 숫자 적으면서 이렇게 굵은 게 훨씬 나은 것 같아. <laughs> 아유, 홍감자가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. 위에 네 골이나 캤는데 막 잔 거는 너무 막 엄청 많게 나왔는데 굵은 게 없었어요. 그런데 이거는 되게 색깔도 좋고 국내 항상 이 밭이 좀 색도 좋고 그 감자도 씨알이 굵은 것 같아요. 이제 네 상자 주문받은 거 드리고 한 상자는 아버지 드리고 나머지 여유 되면 또 판매할게요. 고맙습니다. 쏜맘이었습니다.